어?
형은 딱 이 판 말고 딱 다른 방 가서 할게.
어, 같이 하자, 형. 나 오랜만에 왔는데.
뭐 우리 엎어 와 뒤집어있네.
Grenade. Double kill. Double kill. Double kill.
헌우야,
어?
형은 딱 이 판 말고 딱 다른 방 가서 할게.
어, 같이 하자, 형. 나 오랜만에 왔는데.
뭐 오랜만에 니 며칠 전에 같이 했잖아.
어? 같이 했나, 진짜?
어.
언제?
뭐 언제야.
어? 나 왜 기억이 없지? 아, 내가 아팠을 때.
어.
아, 그 삼 일 지났잖아. 삼 일 동안 안 했잖아, 게임.
한 달에 하면 딱 좋아 너는.
아이,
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형, 형, 우리들 추억을 생각해봐. 그때 얼마나 좋았어.
<laughs> 뭘 좋아. 니 형한테 삐져가지고 게임 졌잖아.
이제 동생을 버리지 마. 어, 뭐야, 왜 이래?
아 이거 둘 다 오시네.
알아.
엎어 와 뒤집어있네. 씨.
Grenade. Double kill.
방돌, 방돌.
뚫었어. 설하지 마.
어, 이거를?
우와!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오! <laughs> 우와! 야, 헌우야 집중해.
형 하고 있어, 형.
내 큐 보니까 집중 안 하고 있는데 지금.
아니요, 나 방돌한테 방해. 방해, 방해, 방해.
야, 개구 숨어있다 이거. 개구 숨어있어 지금.
내, 내 들어갈게. 뺐다, 뺐다, 겨우 뺐다.
개구 타고 있다.
하고 있다고?
잡았어.
엄마. 설대 쓰나, 설대 쓰나? 공업 가자, 이거. 아, 나 삥 뭐야, 이거.
오가라 더. 오, 훈남형 개피. 잡아. 야, 그거 개피야 임마.
아, 한 대도 못 받았어, 그냥.
<laughs> 자랑이냐?
엠포 들어가겠다.
엠포 해 제발 헌우야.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던지지 말고.
방에 많아, 방에 많아. <clears throat>
건디 뭐야 이거? 어, 씹소리 건디 뭐야 이거?
건디, 건디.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파이팅! 개가 없다. 아, 좀, 아씨.
아, 내가 이거 먹었다. 아, 씨.
아, 적배. 동 하나 있다, 야.
형 잡았어. 야, 적피통 있다.
적배 있다. 나이스.
방들. 이것도 방일 것 같은데?
내가 설할게. 아.
기기 남았나?
이게 중, 중발 난 것 같은데?
어, 설해봐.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적배, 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많이 땄다. 오늘 집중해.
아, 집중하고 있어.
이연파에 막판에 되기 싫으면.
<laughs> 오. 어, 바로 온다. 작업하고 올게.
나 이거 못 갈게. 이거 못 본다. 근데 알아가.
중발 둘.
나 죽으래 다시.
중작업한다. 중작업한다. 뽀뽀뽀. 아니야.
아, 이제 패스, 패스 봐.
어.
패스 찍어도 돼.
패스.
시컷. 하나 더. 패스 하나 더. 패스 하나. 좀 도와줘야지, 이제. 뭐하냐?
놀래라. 아.
중둘, 중셋. 삥. 뭐가 나왔대? 나 옷 갈게.
와, 중개피. 하나야, 하나. 나이스.
오, 오길길, 오길길, 오길길. 아, 나 빨리 판단 좀 해라, 형들. 원해, 씨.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비.
왜 이렇게 또 렉이 있지, 방이?
하나 중총 한 번 할게.
뭐라고?
중, 중총 한 번만 할게. 중세, 중세. 아, 나 삥 뭐지, 이거?
좀 오버하지 말고 오세요, 제발. 나 방 간다, 이거 폈다. 혼자 보기 힘들면 그냥 패스만 봐. 올빼 박스 먹고. 되잖아.
오케이.
바이와라 혼자.
정말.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첫 판이야, 형, 첫 판. 아. 뭐야, 옷방 내시래, 옷방 내시래, 형.
아, 뭐 계속 뒤, 뒤치기가 돼, 분명히. 빼올까봐. 올라왔어?
아, 됐다. 다 올랐다. 나 핑 먹었다, 형.
올라왔다고?
어, 다 올랐어, 다. 아서때랑 건디 조심해요. 아, 건디, 건디, 건디. 건디 둘, 형, 건디 둘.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우와, 저 개업, 우와, 계획션 맞. 뭐야, 이거, 이게 뭐해?
건디, 건디 일. 다른 데 하나 조심.
방 줘! 이건 뭐해? <laughs> 야, 뭐야, 이거!
건디 뭐니? 건디.
<laughs> 울베, 뒤치기 조심!
어, 울베발 뭐야? 울베 통발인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알겠어.
집중하자, 오늘.
<laughs> 알았어, 진짜 할게.
방.
도망간다. 방에 둘, 방에 둘, 방에 둘. 나 삥 먹었다. 아.
저번에 잡았어. 방이.
방에 양만이, 방에 양만이.
방 잡아.
기계, 기계, 기껏, 기껏, 기껏. 개구 앞쪽, 개구 앞쪽. 개구, 개구. 개구, 개구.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중쪽, 중쪽. 와, 하나 빠졌는데, 중? 딴 데로 지네.
야, 방 조심. 방 가봐. 너 방 땡겨봐.
어. 방에 왔다, 방에 왔다.
템 마, 템으로 막아.
아.
왔어, 방?
왔다, 왔다. 왔다, 왔다. 개구만, 개구만, 개구만.
어, 이거 맞냐?
형, 형, 설, 설파 하나, 설파 하나, 일단 보인 거. 설파 하나. 중호, 중호 패스, 중호 패스 하나. 형, 중 하나 있다, 중적 하나 있다. 간다, 간다. 중으로. 아직 계속 있어, 중적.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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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갔다, 중. 나이스. 나이스. 한 많아요. 개구발 조심. 어, 아깝다.
미션 실패.
삼십 이렇게 좋은데, 환영이요?
집중하자, 오늘.
<laughs>
<laughs> 아, 왜 자꾸 나가, 나가 죽는 거지, 우리 편? 그렇지, 좋아.
어, 계단, 계단, 계단.
나이스, 꺾고.
온다, 온다, 하나 더 온다.
안 와, 안 와. 나 방 간다. 야, 중, 내려와봐.
종 하나 있어. 내려간다, 종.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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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개피, 개피.
아, 아, 아. 나이스, 이거 옥방, 옥, 옥, 옥방이래, 옥방. 보내, 옥방. 내 앞에.
와, 두 대 더.
기적.
그럼 초, 초필.
중, 중, 중적, 중적. 이제 중, 중. 자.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몇이고? 아, 장난.